안녕하세요. 코난차트연구소의 코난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비트와 이더가 방어를 해주고 있어도 알트코인들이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며칠간의 하락보다 장기적인 하락을 경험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떤 코인을 조심하고 어떤 코인에 집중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최근 하락 이슈에 대해서 어떤 이유인지 체크를 해본다면 미국 금리에 대한 이슈와 트럼프 관세 이슈로 인해서 하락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이 하락은 피할 수 없었을까요? 피할 수 있었죠. 7월 21일 코난 거북이반 멤버십에서는 시장의 단기 고점 부근에 도착을 했으며 이 구간에서는 하락세를 경계하면서 대기해줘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고, 그리고 7월 29일 병아리반에도 코멘트를 드렸습니다. 저번 주에 하락세로 인해서 매수가 진행되지 않았고 하락을 피한 것도 수익이라고 봐야 한다 라고 얘기해드리면서 예측으로는 하락세가 조금 더 연장될 분위기라고 체크를 해드렸었죠. 21일 기준으로 알트코인들을 체크를 해보면 21일이 고점이죠. 에이다도 고점이고 세이도 고점 부근이었고요. 버추얼 프로토콜, 체인링크 등등 21일에 공지를 해드리고 나서 전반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6일에 녹화방송 올려드렸던 영상에서도 21일에 하락에 대한 코멘트 드렸었다 힌트까지 드렸었고요. 21일 기준으로는 대체적으로 20% 하락이 나왔고 26일에 체크해드렸던 이후로는 10%의 하락세를 보이곤 있습니다. 반등장은 곧 오긴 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수직 상승은 좀 어렵겠죠. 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도 반등 기대감이 없는 코인들의 목을 메고 버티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코인을 조심해야 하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과거에 너무 큰 인기를 받았던 코인들입니다. 대표적으로 NFT 코인이죠. 엑시인피니티 지금 3,000원 하고 있는데 21년도에 엄청난 급등 나왔을 땐 얼마였는지 아시는 분들 계신가요? 21년도 말쯤에 엑시인피니티는 20만원이라는 가격이 형성이 되었었습니다. 지금 20만원이 3,000원이 되었죠. 샌드박스는 만원이 300원 됐고요. 디센트럴랜드는 7,000원에서 380원이 되었습니다. 대불장이 오면 이전 1,000원 구간 뚫어주고 그 다음 4,000원도 뚫고 8,000원까지 뚫어주는 엄청난 상승세를 동반하면서 디센트럴랜드가 7,000원 이상인 18,000원 위에까지 올라갈 거란 기대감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걸 버려야 돼요. 이미 몇십 배 이상 미친 듯한 급등을 보여줬는데 최고점 넘기면서 몇백 배 오를 거라 생각하지만 그런 일은 잘 없습니다. 나올 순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1,000개 코인 중에 하나? 이런 식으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NFT 코인들 최고점에 물려 있는 분들은 물타기하고 그러게 되면 나중에 익사합니다. 그냥 편하게 기다리다가 나중에 불장 한번 올 때 반등세가 쭉 뽑아지면 그때 고민을 해봐야 돼요. 엄청난 반등이 나왔는데도 만약에 마이너스다? 그러면 일부 정리하거나 새로운 코인으로 갈아탈 준비를 하는 게 낫고요. 그게 아니라면 그냥 계속 가져가는 게 낫습니다. 충분히 반등이 나왔는데도 만약 탈출이 안 된다면 기념주화로 들고 있어야죠. 그렇게 기념주화로 보관하는 게 훨씬 여러분의 다음 매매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물타기를 하지 말라는 뜻이죠. 과거의 영광을 기대하면서 반등을 희망하는 것보단 새로운 코인들 중에 좋은 코인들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NFT 코인들 추가 매수하느니 새로운 코인의 상황을 봐서 투자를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안전하게 메이저급 코인으로 갈아타셔가지고 장기 플랜으로 이어가셔야죠. 그리고 두 번째, 상장 초기에 급등하고 폭락한 코인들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코인들은 해외 거래소에 굉장히 많고 국내 거래소에서는 빗썸에서 볼 수가 있죠. 극단적인 예로는 어베이를 손꼽을 수 있습니다. 상장한 날 엄청난 급등세 보여주고 나서 하루 만에 마이너스 85% 때려맞고 그 자리에서도 거의 90%의 하락이 추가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차트 퀴즈톡이죠. 퀴즈톡도 21년도에 엄청난 급등세 보여주고 그 다음 폭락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23년에 반등세가 한번 나왔지만 그 반등 이후에도 엄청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결국 상폐까지 오게 됐잖아요. 8월 25일에 상폐가 진행된다고 업비트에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결국 이런 코인들은 상폐가 되기 때문에 상장 초기에 엄청난 급등을 만들어주고 쭉 하락하고 있는 코인들은 추가 매수를 한다라든지 가능한 신규 매수도 좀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미 해먹을 거 다 해먹고 마른 오징어 즙 짜내가지고 나온 물까지 다 뽑아 먹었는데 뭐가 더 나오겠습니까? 중간에 반등도 나오기도 하죠. 근데 이거는 단기 세력이 붙어서 해먹는 거라고 봐야 되는 거고 이미 메인은 다 해먹고 빠져나갔기 때문에 차트가 이 모양 이 꼴인 겁니다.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추가 매수 당연히 안 됩니다. 그냥 냅두셔야 돼요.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50% 미만인 분들만 가능한데 그 대응은 뭐냐면 메이저급 코인으로 갈아타고 몇 년 뒤에 열어보는 것밖에 안 됩니다. 정말 못 버틸 만큼 너무 힘들다면 마이너스 75%까지는 어떻게 현금화해서 메이저로 갈아탈 수는 있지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는 거, 그거 하나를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런데 너무 큰 비중이 들어가 있지 않고 내 시드 100% 중에 1%도 안 들어가 있다라면 견뎌볼 법하죠. 편하게 기다리다가 세력들이 한번 시원하게 올려줄 때 그때 바로 탈출하는 전략으로 가져가야 되는데 탈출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계속 버텨나갈지 아니면 메이저급으로 갈아타야 될지 심사숙고하셔서 결정한 다음에 한번 내린 결정을 쭉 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17년도에 급등한 코인들, 구 메이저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구 잡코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찌됐건 17년도에 급등했던 코인들이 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차트는 월봉의 차트입니다. 퀀텀도 17년도에 엄청난 급등 이후 사그라들었고 네오도 엄청난 급등 이후에 그 인기가 사그러들었죠. 그리고 파워레저 엄청난 급등 이후 계속 차트가 죽어있고 스테이터 네트워크 토큰도 17년에 엄청난 급등 이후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고 있죠. 많은 분들이 희망하는 불장은 21년도의 고점을 넘어가는 걸 기대하고 있죠. 그런데 21년도도 못 넘겼는데 17년도를 넘길 수 있을까요? 17년도에 최고점에 물려있는 분들 중에 마이너스 80% 이상인 분들은 기념 주화로 가지십시오. 자부심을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이 지금까지 존재할 수 있었던 것이죠. 코인에는 큰 사이클이 있지만 그 사이클이 돌아갈 때 일시적인 인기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건 일시적이고 끝나는 것입니다. 처음으로 이야기해드렸던 NFT 코인들도 초기에 엄청난 인기몰이를 하고 그 다음에 죽어버렸고, 스튼도 17년도에 엄청난 인기몰이하고 그 다음 21년도에 반등장에 수혜를 받았긴 했지만 지금 결과는 어떻습니까? 아직 21년도 근방에도 가지 못했죠. 여기에서 반등장이 나오게 되면 상승은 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100% 확실하게 21년도의 고점을 탈환해줄지 17년도의 고점을 탈환해줄지는 미지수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종류의 코인만 피하면 코인 시장도 생각보다 할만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그 부분도 간단하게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전에 올려드렸던 영상들을 하나하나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한다면 안전하게 시드를 불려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까 과거 영상도 많이 확인을 해 주시고요. 오늘은 두 가지를 먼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은 예전부터 그렇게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언제 관심 생겼냐면 21년도 불장 이후 시장이 침체되고 나서 그 다음 24년에 반등장이 나왔을 때 그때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뜨겁게 올라갔습니다. 왜냐면 20에서 21년도 사이에 반등장에서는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간 알트코인들이 많았기 때문에 큰 관심들을 갖지 않았어요. 하지만 21년도에 최고점 찍어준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계속 기어갈 때 그때 비트코인은 유일하게 21년도 고점을 넘어가 주면서 그때부터 관심도가 쌓이기 시작했죠. 하지만 많은 분들은 또 예측을 했을 겁니다. 비트코인 최고점 찍고 하락세가 나올 때 알트코인들은 더 많이 올라갈 것이라고 예측을 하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21년, 22년도에 비해서는 관심도가 꽤 높았죠. 비트코인보다 더 많이 올라간 알트코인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알트코인들은 24년도 고점을 넘겨주질 못했죠. 이더리움 클래식도 24년 고점 넘어가지 못하고 수이는 24년 고점은 넘어갔지만 비트코인에 비해서 지금 힘은 좀 약하죠. 올라간 코인들도 몇 개 있습니다. 근데 24년도의 고점을 돌파를 못해준 코인들이 훨씬 많다는 거죠. 그러면서 25년 이후의 흐름에서도 최고점을 돌파해주지 못한 코인들이 많아지니 이제 비트코인이 빛을 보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에 무리하게 투자하는 게 맞을까요? 무리하게 투자는 안 되죠. 천천히 모아가신다면 모를까? 여기에서 큰 비중 베팅하는 거는 그렇게 현명한 방법은 아닙니다. 하락세가 나오면 여유있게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하시고, 반등세가 만약 꾸준히 나올 시에는 너무 무리하게 비트코인의 목매기보다도 비트와 알트에 여유 있는 분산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요. 많은 분들은 늦었을 때가 가장 빠르다면서 풀매수를 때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과거에 21년 고점, 22년 고점, 그리고 24년 고점, 그리고 25년 고점, 그리고 지금 이런 구간들에서 많은 분들이 몰빵을 외칩니다. 지금 구간에서 몰빵한 다음 견디고 견디고 또 견디다 보면은 목표하는 높은 수치까지 올라가서 수익은 볼 수는 있겠죠. 하지만 만약 비트코인이 크게 쭉 돌아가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이걸 견디실 수 있을까요? 견디기 쉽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은 좋은 코인이긴 해요. 근데 여기에서 몰빵을 하냐 안 하냐, 그게 관건인 거죠. 몰빵은 여러분의 매매를 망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더리움을 체크해 드릴 수가 있죠. 잡코인들의 문제는 상폐에 대한 걱정이잖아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상폐는 있을 수 없습니다. 이 둘 중에 하나라도 상폐되죠? 그냥 이 코인 시장은 작살이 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더리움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큰 관심을 갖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25년 고점 찍고 하락세가 나올 때 그때 많은 분들에 대한 관심이 떠나갔었죠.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어떤가요? 4월부터 반등이 많이 나온 코인 중에 이더리움을 손꼽을 수 있는 상황이 돼버렸죠. 당연히 이더리움보다 더 많이 올라간 코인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수는 적다는 거죠. 멀티버스X 4월 기준으로 가격이 어떤가요? 반등이 안 나오고 있잖아요. 바운스 토큰 말해 뭐예요? 가격이 안 올라오죠. 네오코인 가격 바닥치고 있습니다. 신규 상장한 바나코인 역시 바닥을 치고 있고요. 그런데 또 재밌는 게 이더리움도 꼭 고점 내면 많은 분들이 몰빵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몰빵하고 나서 하락세가 나오면 다들 후회를 하죠. 분할 매수할 걸, 분할 매수할 걸. 근데 그게 마음 같지가 않습니다. 왜냐? 이더리움이 주는 수익보다 알트코인이 주는 수익이 더 크기 때문이죠. 그럼 여기에서 내가 막차를 놓칠까봐 몰빵하면서 매수 들어가는 분들이 많아지면 세력이 어떻게 하겠어요? 털어내겠죠. 그러니까 이더리움에 관심 있는 분들도 천천히 사 모아 가셔야 합니다. 조금 전에도 이야기 드렸다시피 메이저급 코인은 포트에 무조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잡 알트코인에 대한 견딤을 이어가기 어렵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시장에 들어온 이유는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들어온 거죠. 투기를 하러 들어온 게 아닙니다. 도박을 하러 들어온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해내갈 수 있는 일반적인 매매를 이어가야지 무리한 투기성 매매를 이어가면서 계좌가 박살나는 그런 상황을 최대한 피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수익이란 500% 이상이 수익이 아니라 단 5%의 수익도 수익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장을 참여해 주시면 안전하게 2, 3% 먹고 안전하게 5% 먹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가실 거예요. 만약 이 내용을 이해를 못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 참여를 하고 몇 년의 시간이 지나가다 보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뼈저리게 느끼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메이저급 코인에 대한 관심은 꾸준하게 갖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거 하나를 기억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이 시장에서 꼭 살아남으실 수 있을 겁니다. 불장은 결국에 오긴 할 겁니다. 불장은 아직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불장의 참여에 대해서는 아직 늦진 않았어요. 오히려 뒤늦게 참여하다가 놓치게 됩니다. 큰 반등을 먹기 위해서는 그 전에 이미 준비를 끝내놔야 큰 반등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 큰 반등이 나오고 있을 때 따라 들어가다가는 엇박자로 인해서 여러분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낮아질 수 있다는 것이죠. 코난과 함께 불장을 준비해서 안전한 투자 원하시는 분들은 코난차트연구소 채널에서 운영하는 거북이반 멤버십이 있습니다. 관심 가져주시면 이전보다 편안하게 매매 이어가실 수 있을 것이고, 물려있다 하더라도 차후 불장이 오기 전에 공부를 해놔야 안전한 수익 탈출 후 다시 최고점에 물리면서 반복적인 손실 보는 일이 없으니 짧은 하락세가 나올 때마다 마이너스만 바라보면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코난 공개 방송을 꾸준히 보시면서 공부하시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무료 분석을 해드리는 공개 라이브 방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저녁으로 진행을 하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공지사항을 남겨드리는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그곳에 입장해서 스케줄 확인해 주신 다음 라이브 참여해 주시면 개별 코인에 대한 질의응답도 한 분 한 분 소중하게 진행해드리니 많은 참여해 주시고요. 어중간한 손절에 엇박자 매매보다는 오히려 길게 견디는 게 더 현명한 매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린이 분들은 물타기에 대해 조심해 주셔야 돼요. 물타기는 중수부터 진행해야 된다는 걸 꼭 명심해 주시고, 불장은 분명히 찾아올 겁니다. 인내하고 버티다 보면 바라는 결과가 금방 찾아올 거니까 당장의 힘듦보다는 앞으로 찾아올 수익을 바라보면서 화이팅 해주시면 결국엔 좋은 결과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응원 댓글 잊으신 분들은 한 번씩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뵐게요.